한국에만 교회가 있는 게 아니고 세계 열방 가운데 교회가 있는데 그 중에도 우리 한국은 복음의 역사도 짧지만 열심히 믿는 신앙의 특심을 세계 교회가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말씀 사역자들도 말씀을 전하는 횟수가 많아지고 최소한 1년에 사역을 하려면 정규 예배만 600회 이상 설교를 해야 되고 또 여러분들 심방을 하거나 외부 사역까지 하면 더 많은 설교를 하게 되겠습니다. 1년 동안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면서 오늘이 12월은 남아있긴 하지만 이제 12달을 회고해 보면서 무슨 말씀을 전했을까요? 또 우리는 무슨 말씀을 들었을까요? 금년에는 특별히 인성과 영성의 신자가 됩시다. 1년 슬로건을 걸고 매월 우리가 또 그달에 표어를 만들어서 지키자고 했습니다. 윤리와 도덕에 준하여 사는 신앙인이 되자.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 칭찬받자. 그리고 4월에는 깊은 영성의 경지에 이르는 신자가 됩시다. 우리는 뜨거운 성령의 사람이 됩시다. 신앙 인격을 갖추고 사는 신자가 됩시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와 편지가 됩시다. 세상에서 하늘의 밀알과 소금이 됩시다. 9월에는 날마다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소서. 그리고 이제 거룩한 마음으로 주님과 이웃을 섬기게 하소서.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삽시다. 언제 어디서나 천국 시민다운 모습을 잃지 맙시다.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1년을 돌아보면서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온전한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1년 결산하는 마음, 또 이 해를 매듭하는 마음으로 특별히 가을 추 거둘 수, 겨울동 감출장, 차란 올레 더울서 가랑했으니까 이제 더운 것이 가고 찬 것이 오고 추수를 해서 저장을 하는 것처럼 이제 1년 동안 받은 은혜를 헤아려 보고 결산하면서 온전한 사람, 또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온전한 사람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흠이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고 바로 된 사람이 온전한 사람인데, 이를테면 성숙한 사람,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겠습니다. 뭘 책을 잡으려고 해도 흠이 보이지 않고 무슨 꾸중을 하고 싶어도 꾸중할 일이 없는 사람, 그리고 바로 된 사람, 이 사람이 온전한 사람인데, 어찌 보면 탐스럽게 잘 익은 열매처럼, 잘 구워진 전병처럼 아주 적당하게 잘 익고 잘 숙련돼서 풋사과나 비린내나는 열매의 과정을 지나서 정말 정상적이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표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의 주제가 바로 이런 온전한 사람, 성숙한 그리스도인에 대한 가르침인데, 1장에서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도 그 온전한 믿음으로 연단을 이겨내라. 2장에 가시면 진리를 말하는 자보다는 진리를 행하는 자가 되라. 그리고 3장에서는 선생되기를 조심하고, 그리고 또한 말조심, 지혜로운 신자가 되라. 4장에 가면 싸우지 말아라, 비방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 5장에 가면 헛된 부요를 멀리해라. 그리고 길이 참고 인내하고 기도해라. 이게 야고보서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5장에 가면 우리는 믿음이 좋고 물질도 많으면 이게 이제 비단에 수 놓는 것처럼 꽃을 수 놓는 것처럼 좋은데, 이러기가 어렵다 그래요. 돈이 많으면 믿음이 좀 부실하고, 또 물질이 좀 적으면 믿음이 신실하고, 두 개 중에 뭐가 더 나을까요? 여러분들은 그래도 돈이 제일이 아니겠는가? 그러나 어차피 우리는 세상 사는 동안 너무 많이 먹어도 현대병, 또 우리가 이 성인병에 시달리게 되고, 또 하나님이 우리가 가난하다고 해도 먹는 것만큼은 평생에 허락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조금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사는 일이 고달프고 힘들어도 신앙이 더 신실해지면 이게 바로 헛된 부요를 꿈꾸지 않는, 헛된 부요에 우리가 이 욕망을 가지지 않는 이런 신자가 되겠습니다. 대체로 이런 생활적인 신앙을 교훈하면서 때도 결실기를 지나서 저장하는 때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한 너댓 가지 말씀을 잘 새겨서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지키고 또 1년 설교들은 결산으로 생각한다면 참 좋겠습니다. 첫째는 온전한 사람이 누구냐? 균형 잡힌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에요. 무슨 균형을 말할까요? 성경의 야고보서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사회적인 면에서의 균형, 신앙적인 면에서의 균형, 이 두 가지를 말하는데, 사회적인 면에서의 균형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라. 이거는 우리가 실천적으로 어려운 사람을 보면 주님을 만나듯이 도우며 살라는 뜻입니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또 여러분의 주변에서 어려운 사람을 보면 못 본 척하지 않고 돕는 생활, 그리고 신앙적으로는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이게 여러분 야고보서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회적인 면과 신앙적인 면의 균형, 믿는 모습, 행동하는 모습, 말하는 입술의 태도, 실천하는 우리 몸의 열매, 그리고 아는 만큼 믿고 믿는 만큼 행하고 행한 만큼 열매를 따는, 이게 여러분 정상적인 신앙인의 모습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 1장 27절을 말씀드렸는데, 사회적으로는 어려운 사람을 보면 도울 줄 아는, 신앙적으로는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이 모습을 균형이 잡혀 있다. 정말 우리는 균형 잡힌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종파의 승려들은 무념, 무상, 무욕, 무구, 생각도 하지 말고 꿈도 꾸지 말고 욕망도 가지지 말고 그리고 구하지도 말고 그냥 이 세상의 욕심을 다 줄이고 산으로 도망가자. 그리고 어떤 분들 보면 신다가 때 묻고 달아있는 고무신짝 이 한 켤레 남기고, 그동안에 짚고 다니던 지팡이 하나 남기고, 그리고 걸치고 다니던 이 많이 헤어져서 수차례 꿰맨 데가 있는 옷 한 벌 남기고, 읽다가 이제 저장해둔 책 몇천 권 남기고, 이런 이 정말 무욕, 무상, 무념, 무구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싶어서 속세를 떠나서 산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는 것은 또 우리가 바람직하기도 하고 참 부럽기도 하지만 거기에 균형이 없다 이거예요. 자기는 잘 세상을 피해서 산으로 갔는데 남을 도울 여유가 없는 거예요.
고아를 보아도, 홀로 사는 미망인을 보아도, 어려운 사람을 보아도 양로원에 한 번을 갈 수가 있는가, 고아원에 갈 수가 있는가, 자기를 지키는 것은 할 수 있어도 남을 도울 줄은 모르니까 이게 여러분 신앙인으로서는 균형이 안 잡힌다 이것입니다. 소극적으로 생각하면 욕심을 버리고 이 산사로 올라가겠다는 것은 자기 지키는 것이고, 적극적인 삶은 이 속세지만 죄가 넘실거리고 있지만 이 세상을 떠나지 않고 사람들과 부대끼며 살면서 뭐 하나라도 도울 수 있으면 돕고 위로할 수 있으면 위로하고 눈물 난 사람 있으면 닦아주고, 그리고 여러분 그들과 같이 호흡을 하며 사는 거, 이게 적극적인 사랑의 실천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균형 잡힌 정말 조화 있는 하나님만 잘 믿겠다 하지 마시고 어려운 사람 보면 도울 줄 아는, 그리고 어려운 사람만 보면 돕고 사회 참여만 하겠다고 하지 마시고 신앙생활도 신실하게 잘하는 이런 균형 있는 신자들이 되기를 1년 동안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들었으면 이 점에 치중하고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뭘까요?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람을 여러분 겉만 보고 평가하지 마시고 내면의 세계, 그 숨어있는 속사람, 그 사람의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야고보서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나 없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는 대로 평가합니다. 얼굴 보고 평가하고, 인상 보고 평가하고, 의상을 보고 평가하고, 그 사람 한마디 말 내놓으면 그 말 가지고 단정을 하고 점수를 매깁니다. 요즘에 젊은이들은 과거는 용서해도 못생긴 얼굴은 용납할 수 없다. 해괴한 논리로서 사람을 외모로 취급하는 경향이 없지 않습니다. 청소년들만, 청춘 남녀만 이럴까요? 그렇지 않고 어른들에게도 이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20살 청년에게 이 이성에 대한 이상형이 누구냐? 예쁜 여자다. 30대에게 너는 누가 더 결혼의 배우자로 생각하느냐? 예쁜 여자다. 40대는 예쁜 여자. 60세 예쁜 여자. 70 가도 또 예쁜 여자. 다 여러분 이러고 있으니까 이 외모 지상주의. 대부분 다 이제 얼굴을 막 이렇게 손을 보아야 되고, 이게 여러분 현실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상대방의 외모, 소유 유무, 지식 정도, 능력, 역량을 보고 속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무슨 채시라처럼 고치려면 얼마 견적이 나오고 누구처럼 고치려면 얼마 나오고 이런 게 다 그래서 생긴 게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사람을 외모로 보는 것 같아요. 저도 이 타락한 마음을 씻어내야 되겠어요. 인상이 좋으면 저 사람하고 좀 교제하고 싶다. 인상이 나쁘면 좀 피해야 되겠다. 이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좋지 않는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하실까요? 성경의 시각은 어떠할까요? 제가 겪어보면은 너무 얼굴이 고운 사람들은 자기 얼굴만 믿고 노력도 안 해요. 그리고 그냥 쉽게 살아가려고 해요. 그런데 오히려 더 남이 볼 때 그러지 않는 분들이 대하기가 더 좋고 그분이 더 이 숙련되고 성숙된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본인에게 들은 얘기가 아니고 책에서 읽은 이야기인데, 제주도에서 한 총각이 태어났어요. 키도 크질 않아요. 얼굴도 못났어요. 그리고 누가 봐도 이 남성적인 매력이 없고 또 여성들이 따를 것 같지 않고 자기 스스로 생각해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도저히 나는 네 얼굴 가지고는 행세하기 힘들다. 안 되겠다. 뭔가 해보아야 되겠는데 공부로 승부하자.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막 1800페이지 책을 육법전서 같은 걸 수십 번을 읽고 계속 공부를 해가지고 이 사람이 나중에 고시 합격하고 변호사가 되고 나중에 이 서울시 교육감을 넘보고 국회의원을 넘보고 이 고승덕이라고 하는 청년이 그랬다고 하잖아요. 자기가 이게 간증이에요. 그 제주도 고시. 우리는 여러분 사람을 평가할 때 예쁜 사람은 당장 보기는 여러분들이 눈이 서늘하게 좋아 보일지 몰라도 오히려 그렇지 않는 분들이 내면이 더 성숙하고 발달되어 있고 또 그분들이 오히려 인간관계가 더 조심스럽게 다가오고 내가 여기서 또 퇴짜 맞고 여기서 또 따돌림 받으면 나 진짜 많이 힘들어지니까 내가 먼저 더 좋게 친절하게 다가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그들이 갖고 있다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시각은, 성경의 관점은 사람들과 달라서 사람들은 겉치레를 보고 사람들은 외관을 보고 사람은 껍데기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여러분 우리가 이 포커스를 맞추고 하나님처럼 사람들을 볼 때 지금까지 여러분이 10사람을 만나면 7, 8사람을 겉으로 보았으면 이제 좀 바꿔서 여러분 좀 우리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보세요. 혹시 외모를 보는 경향도 전혀 무시할 수 없어서 한 20, 30%는 하더라도 그분의 숨어있는 내면의 사람, 그리고 그분의 육체보다는 그분의 영혼을 더 사랑하고 아끼는 대상으로 삼는 우리가 되는 것이 여러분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인 여러분, 보이지 않는 내면, 영혼의 가치, 내면에 숨어있는 사람의 그 모습, 그들 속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형상, 그들 속에 내재한 영혼의 귀중성, 영적인 상태를 더 귀하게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온전한 사람은 자신의 신앙과 행동이 일치해야 됩니다. 말과 생각은 우리 행동을 유발하는데 잠재의식과 무의식, 고정관념과 그리고 사고방식, 이것이 건전하고 건강하고 건실해야 그 사람이 여러분 삶에 은혜롭게 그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으면 언행 불일치, 말하고 행동하고 따로 논다. 근데 이보다 더 나쁜 게 있어요. 이거는 신행 불일치예요. 말과 행동이 같지 않는 거, 표리부동. 이보다 더 나쁜 건 믿는 신앙과 행동하는 모습이 부실하고 불일치되면 이건 언행일치보다 더 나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신앙이 더 성숙해야 되는데, 신앙이 더 차원이 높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말과 행동보다도 한 차원 더 높은 믿음과 행함까지도 신앙의 일치가 되지 않아서 이율배반적으로 모순되게 삶으로써 고운 향기는커녕 고약한 악취를 풍겨서야 말이 되겠습니까? 야고보 선생이 받은 하나님의 영감대로 표현하자면 마치 몸뚱아리와 그리고 영혼이 분리된 것처럼 괴물 현상이 되고 정상이 아니어서 육체 따로 영혼 따로 노는, 이건 사람도 아니고 괴물도 아니고 짐승도 아닌 이런 모습을 성경은 탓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봅시다.
우리는 야고보 2장 22절에 보시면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 행함과 믿음이 밸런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근데 23절에 가면 조금 기울어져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강조해서 거기 행함이 없어요. 근데 24절에 가면 또 다릅니다. 거기 보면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그러니까 처음에는 균형이 잡혔죠. 22절에. 23절에 좀 믿음을 더 강조하고 있죠. 24절에 오면 다시 균형이 잡혀요. 25절에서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럼 여러분, 자 보십시오. 비율로도 생각해 보셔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사망 선고를 내려놓고 송장신앙, 시체신앙, 죽은 신앙. 누가? 행함이 없는 사람이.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신자들이 난 믿음만 있으면 돼. 믿음만 가지고 갈 거야. 믿으면 된다 했어. 물론 그런 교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행함이 수반된, 행함이 뒤따른, 행함이 같이 이렇게 여러분 칵테일이 되고 이게 같이 여러분 밸런스를 맞춰야 이게 신앙이지, 입만 가지고 예수 믿겠다고 해서는 진짜 큰 코 다치겠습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을 잘 보니까 지금 제가 22절, 23절, 24절, 25절 네 절을 그 중심을 뽑았는데 네 절 속에 세 절이 행함을 강조해요. 한 절만 믿음을 강조해요. 이건 어느 것과 같을까요? 신명기 28장에 가면 축복장이라고 하는데 이 축복장은 여러분 1절에서 14절까지만 축복이고 그 뒤에 68절까지는 전부 저주예요. 말씀대로 안 살면 전부 저주, 저주, 저주인데 우리는 신명기 28장은 축복장이다. 그런데 비율로 보면 말씀대로 안 살면 저주, 저주, 저주 이게 더 많은 것처럼 믿음을 강조하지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송장신앙, 시체신앙. 이거 꼭 우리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인정받을 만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그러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신앙이라고 했는데 무엇을 행할까요? 어떻게 행할까요? 이 점을 여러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첫째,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라. 도를 행하고 예를 행하라. 여기 보면은 의라고 하는 것은 옳고 바르게 살고 선하고 착하게 살기를 행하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도, 율례와 진리와 계명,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예는 뭘까요? 세상에 나가서도 민법과 상법과 형법, 그리고 여러 가지 세상의 윤리와 도덕을 지키면서 살라는 뜻입니다. 행하라는 게 이렇게 살라는 거예요. 우리가 1년 슬로건과 매월 12달 우리가 표를 가지고 산 게 금년에 이걸 여러분에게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옳은 대로 의롭게 살고 선하고 착하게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팔을 불지 않고 은밀히 행하고 자랑하지 않고 겸손히 행하고 몸소 본을 보여서 사람의 눈가림만 하려고 하지 않고 진정성을 가지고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을 대하는 것처럼, 이게 여러분 우리가 행하고 살아야 될 본분인 것입니다. 불신앙인들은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박애주의자, 자선사업가를 넘어가지 못하지만, 신앙인들은 선행을 해도 하나님께 구워드리고 하나님께 빌려드리고 예수님을 대접하는 일이 되니까 차원이 높지 않습니까? 할 때는 여러분 칭찬도 못 받고 몰라준 사람 너무 많고 속상하고 힘들었지만 속을 보니까 이런 깊은 진리가 있네요. 이런 깊은 뜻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살아가시기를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자, 온전한 사람은 혀의 사용과 언어 생활에서 사는 모습이 다르고 차원이 달라요. 자, 여러분 한번 유명한 명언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뽑아왔는데 한번 따라해 보세요. 협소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사람을 이야기하고, 평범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사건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위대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사상을 이야기한다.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흔히 사람들 만나서 여고 동창생 만나고 중학교 더벅머리 친구 만나서 대화하는 내용이 뭡니까? 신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집사님, 권사님들, 장로님들 만나서 무슨 주제 가지고 이야기하실까요? 자, 우리 보면은 사색적이고 낭만적이고 문학적이고 철학적이고 신앙적이라면 이게 사상이에요. 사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건적이고 음담패설적이고 법창야화나 이야기하고 또 여러분 사기 사건 신문에 나온 거 이야기하고 이런 거 이야기는, 사건 이야기는 그래도 좀 낫지요. 그러나 협소한 마음 가진 사람은 누구 이야기할까요? 시월드. 아, 나는 C자 들어가면 시금치도 먹기 싫어. 시댁 이야기는 정말 이제 지긋지긋해. 시아버지 이야기하다 시어머니 이야기하다가 남편 흉보다가 마누라 험담하다가 또 사역자들 동료 신자들 가지고 그냥 찍고 받고, 이건 사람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은 차원이 만나면 사람 이야기는 좀 빼셔요. 빼. 좀 이거 그만 좀 하세요. 아주 징그러워요. 그리고 듣는 사람들 귀가 너무 가려가지고 잠을 못 잔대요. 이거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사건 이야기 해봐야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미담 이야기가 좋지 여러분 사건 우리 즐겁게 하는 거 없습니다. 뭐 이춘재 이야기니 뭐니 다 여러분 그거 그렇게 영향가 없습니다. 가능하면은 노래도 같이 부르고, 덴마크 사람들은 혼자 있으면 기도하고 둘이 있으면 대화하고 셋이 모이면 노래하고, 그런 사람들이 이 그룬트비의 주장을 따라서 덴마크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조금 더 재밌게 살아보세요. 낭만적으로. 예수 믿어도 얼마든지 즐겁게 살 수 있어요. 혀의 아름다운 사용자, 언어의 은혜로운 구사자, 입과 혀와 우리의 말이 인격의 척도를 드러냅니다. 신앙의 시금석을 가리게 됩니다. 생활의 규범과 성인의 향취를 나타내고 신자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균형 잡히게 신앙만 제일로 생각하지 마시고 사회 속에 가서도 여러분의 의무를 다하시고, 또한 우리가 외모보다도 사람의 내면을 더 귀하게 여기시고 신앙과 행동이 일치하고 또한 의와 선으로 살고 혀도 좀 더 지혜롭게 은혜롭게 놀려서 많이 말을 해도 조절하는 사람은 실수 거의 안 합니다. 그런데 조절 안 하는 사람은 툭툭 한번 말 뱉어놓으면 실수가 됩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1년 동안 설교 들으셨는데 오늘 결산이라 생각하고, 한 달은 남아있지만 또 한 달은 새롭게 말씀을 듣겠지만 늘 하나님과 사람들과 내 자신에게 칭찬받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 정도 되면은 욕 안 먹고 살겠다. 또 여러분이 생각할 때 친구들이 나 보면 너무 싫어하지 않겠다. 이 정도 되면 하나님도 너무 많이 나 꾸중하지 않으시겠지. 이런 은혜로운 신자들의 모습 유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